예, 어, 오늘 이 시간 역대상 팔 장의 내용을 묵상하며 약한 자를 강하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족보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 잠깐 등장했었던 지파가 있는데요. 바로 베냐민입니다. 칠 장에 잠깐 등장했던 베냐민 지파가 팔 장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팔 장 전체가 베냐민 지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 베냐민 지파를 통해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먼저 칠 장에서 베냐민 지파에 대한 이야기한 것을 보면 아들이 세 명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팔 장에서는 다섯째까지 기록이 됩니다. 베냐민 지파는 우리 눈에 익숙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육 절에 기록된 에훗인데요. 이 에훗은 사사기 삼 장에 기록된 이 에훗과 동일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사로 쓰임받은 사람이죠. 에훗의 아들들은 마나핫이라는 지방으로 옮겨갔는데요. 그곳에서 자녀를 낳긴 했지만 그들이 언제 그리고 왜 옮겨갔는지는 특별하게 기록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팔 절을 보면 사하라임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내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혼했다라는 것을 뜻해요. 이혼했지만 두 아내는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 자녀의 수는 적지 않았고 많은 숫자였음을 우리는 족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모압으로 갔던 이 사하라임의 후손인 브리아와 세마가 이 가드 사람들을 쫓아내었다고 합니다. 고국으로 돌아왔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이었던 어, 가드 사람을 쫓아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베냐민 지파에게 있어서 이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뭐 우리 시대에는 뭐 이혼이 이렇게 큰 일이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이 당시에 이혼이라는 것은 이 가문으로부터 이 버림받은 그런 이제 느낌까지도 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아온 것은, 그리고 돌아와서 이방 민족을 쫓아냈다는 것은 이 작은 일이 아닙니다. 이 삼십사 절을 보면 요나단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 므립바알이라고 나오는데요. 므립바알은 우리가 알고 있는 므비보셋을 뜻합니다. 삼십사 절부터 나온 많은 이름들은 모두 므비보셋의 자손들입니다. 이 족보에서 요나단의 자손들이 번성했다는 사실을 이 자세하게 소개하는 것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요나단이 맺은 언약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므비보셋은 다리에 연약함이 있는 자였습니다.
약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런 약한 자를 도우시고 그를 통해 강력한 가문을 세우셨다는 것, 즉 약한 자를 도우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족보를 통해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베냐민이라고 할 때 생각할 수 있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야곱의 막내 아들이라는 것, 야곱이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마지막 아들이라는 것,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의 지파라는 것, 그리고 초대교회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쳤던 사도 바울의 지파라는 점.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사사시대의 베냐민 지파는 멸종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같은 민족인 나머지 지파들을 통해서 말이죠. 이방의 습격이 아니었습니다. 자녀를 적게 낳거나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같은 민족이었던 나머지 지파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행했던 사사기 시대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었기 때문에 그들을 없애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약해졌던 지파가, 멸종 직전까지 갔던 지파가 오늘 본문의 족보처럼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에게 임했던 것이죠. 우리가 이제 역대상을 계속해서 묵상해 나가겠지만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 중심 공동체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 중심에 있어서 이 쓰임받게 되는 세 지파가 있습니다. 유다 지파와 레위 지파, 그리고 오늘의 본문에 기록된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래서 족보를 보면 우리가 족보가 일 장부터 이렇게 쭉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족보를 보면 가장 처음에 유다 지파, 가운데에 레위 지파, 그리고 마지막에 베냐민 지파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냐민 지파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 뭐냐면요, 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어땠을까요? 물론 포로였기 때문에 우리가 치욕적이었다, 수치스럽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 우리나라의 역사가 겪었던 이 일제치하에 있을 때 우리가 물론 일제의 포로는 아니었지만 참 쉽지 않은 삶을 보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바벨론 포로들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 나름 정착을 했고 이 성공의 기회도 부여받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만 보더라도 포로로 끌려왔던 작은 나라, 이 바벨론에 비하면 그 유다가 되게 작은 나라였죠. 작은 나라의 청소년이 그 거대한 바벨론 제국의 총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많은 기회를 부여받았던 것이죠.
본국으로 귀환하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 돌아와야 하는 것을 알았고, 이 자신의 나라가 바벨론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위치한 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아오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그곳에서의 삶이 좋았던 거예요. 더 발전되고 더 잘나가고 더 유복한 삶을 누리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고자 했던 지파가 유다 지파와 이 베냐민 지파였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졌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아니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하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 많습니다. 나 교회 다녀요. 나 예수님 믿어요. 이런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물질 만능주의로 가득했던 바벨론과 같은 세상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고 소위 말해 잘나감을 누릴 수 있으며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행복이라는 단어가 우리를 유혹하고 쾌락이라는 본능이 우리를 자극하고 있지만 여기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바벨론에서의 삶이 더 좋았습니다. 여기에 이미 정착해 있었습니다. 굳이 가서 새롭게 세우느니 이미 다 채워진 이곳에서 사는 것이 더 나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베냐민 지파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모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베냐민 지파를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연약했던 그들을 성전 중심의 공동체의 핵심 멤버로 삼으셨습니다. 이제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십일 세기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결단하고 전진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또 우리 교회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여기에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나 필요할 때 교회의 가면을 쓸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길은 좁습니다. 귀찮은 일들을 해야 하기도 하고 내 몸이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세가 편한 길로 간다 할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진리를 추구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베냐민처럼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약한 자를 들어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제 오늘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이 메시지를 마음밭에 새기면서 세상이 복됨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됨을 누리며 또 하나님의 복됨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살펴봤습니다. 이 이름들이 나열되어 있는 베냐민 족보에는 정말 그들이 멸종 위기까지 갔었던 그런 슬픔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아버지, 바벨론 포로라고 하지만 바벨론은 정말 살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 나름 정착을 했었고 또 정치적으로도 제도적으로도 많은 기회를 부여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냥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이 모이라고 했을 때 담대하게 전진했던 그런 베냐민 지파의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모습은, 교회의 모습은 너무도 약해 보이고 또 세상에 주는 그런 시선에 좋은 이미지로 자리 잡지 못했음을 우리는 느끼면서 두려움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십니다. 약한 자를 주님의 일로, 주님의 도구로 주님 세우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보지 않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재건부평교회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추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